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절대 안 하고 절대 하고가 아니라 여러 가지 가능성은 열어두고, 네, 저도 이제 여러 방면으로 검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섣불리 뭐 언제 뭐, 뭐 제가 뭐 하겠다라는 말씀을 갖다가 드릴 이 어떤 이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.
지금은 아직은 아니다.
구 부회장님은 저기 뭐야, 저 정 부회장님 능력이 차고 넘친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아, 과찬이십니다. 그거는.
저기 뭐야, 본인 생각하실 때는 어떠세요?
좀 많이 모자란 부분이 좀 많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구 부회장님 하시는 업무를 갖다가 제가 보면은 상당히 광범위하고 넓거든요.
음, 야, 내용이
그러면서도 그때그때 냉철한 판단을 하시는 거 보면은 사실 제가 과연 저 자리에 섰을 때 제가 저런 판단을 할 수 있을까라고 제가 여러 가지 많이 의문을 해보거든요.
내, 내용 어때? 내용 어때? 어, 알았어.
근데 아직까지 저는 그런 정도의 내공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
어, 예.